사랑합니다, 국민 여러분. 자, 밤야경이 너무 멋있습니다. 여러분, 여기 완전 라스베가스 같아요. 마카오. Let's go! 오, 이거. 와, 와, 뿅 간다. 야, 사슴 보세요, 사슴. 야, 내가 얘기했죠? 아까 밤야경이 멋있거라고, 이거. 산토끼도 있고, 다람쥐도 있고. 예? 대단하죠? 같이 감상해요. 나도 지금 홍콩 가는 것 같으니까, 여러분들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! 아유, 이 세상에 이게 웬일이냐, 그래. 아유, 여러분들 여기 연꽃 축제 안 오면 후회할 겁니다. 오세요. 밤 되니까 봐요. 이렇게 사람들이 많어. 바글바글하잖아, 지금. 오호. 와, 물고기. 왕관. 아, 멋있다. 좋다! 좋아! 얼씨구! 하면 좋다는 거야. 얼씨구! 좋다! 송가인이여라. <laughs> 아, 재밌다. 야, 여기 한국이야? 아니면 저 홍콩이냐? 여기. <laughs> 야, 이거 왕관 봐, 이거. 야, 이거 JJ 같네. JJC. 왕관 너무 멋있어요. 와, 죽이네. 노 감독님, 죽입니다. 놀러 오이소. 밤에 멋있습니다. 밤에 오이소, 밤에. 와, 왕관입니다. 아따, 그냥 홀라게 좋구만, 이게. 음에 요거, 음에 요거 싶어, 요거, 요거. 아, 참 투자 많이 했네, 지금 여기 지금. 이런 데가 어린, <laughs> 야, 지금 뭐, 진짜 여기 뭐, 대한민국 축제 중에 최고 좋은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, 예. 자, 사슴아, 가자, 달려라. 자, 코끼리 보세요, 코끼리, 코끼리. 에헤이. 여기 보시야, 아까? 보시죠, 코끼리. 자, 이쪽도 보시고. 야, 우, 우. 와, 뿅 간다. 저 봐요, 봐요. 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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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. 저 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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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. 팬더곰, 불곰, 흑곰. 오. 자, 원숭이. 몽키, 몽키, 스카이다이빙, 태갈통 박살. 어이. 자, 우리 일본 원숭이 같네. 에헤이, 좋다. 좋다!